잘 걷겠다. 차차 차나.
약속 시간보다 1시간 늦으셨어요. 아, 진짜 개판이었어. 아빠랑 가자. 아빠 손? 수연아, 아빠 손. 여기 에버랜드야, 에버랜드. 너무 사람이 많아. 이게 어리둥절해. 작은 아빠.
수아야, 얘 잡아. 이거 잡아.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렇게. 고모 이렇게 잡아.
줘야지. 와.
엄청 꽉 잡고 있다. 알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여기 왜 그래? 여기 왜 아야해?
근데 지금 난 안 가려. 원래
그래도 많이 많이 부어주는 느낌이 있다 진짜.
뭐야? 우와. 우리 수연이 당당, 위풍당당.
미안해. 이거 누구 발음인지 맞춰봐.
갈까?
수아야, 아빠가 할까?
수연아, 아빠 보여줘. 아빠 어딨어? 아빠 보여줘.
아빠 사주세요, 해, 수연아. 아빠 사주세요.
아빠 사주세요.
수연이 그거 할 거야?
사주세요.
아빠 수연 사주세요.
수연아, 수연이 이거 할 거야?
형 가는데?
수연이 이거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겠어.
야, 아니야, 이거 고른 거야.
얘 이거 할 거 같아?
진짜 웃겨. 내가 할 거야 이랬더니.
응. 수연아, 이따가 생각나면 우리 사자.
수아야.
우리도 보자.
오, 대박. 오, 먹고 있다.
근데 쟤도 나름대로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수연이 잠깐만.
수연이 저기 토끼 보여?
여기도 보여? 여기도 더 보여.
아, 잠깐만.
옆으로 가야겠다.
일로 와봐.
아, 안쓰러워, 요즘. 답답해요.
응, 됐다. 아, 올려야 돼?
요!
우리 똑똑이.
우리 대단해요, 우리 애기.
이렇게 해야지.
수영해봐, 수영해봐. 수영 던져. 안 한대.
위에.
가자. 쟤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너무 신기하다.
우리가 저기 계속 다
새 뭐야? 땡땡땡땡.
뭐야?
우와.
저기
우와.
저거 세연아.
안녕. 다음에 또 올게. 안녕. 가자.
백조네, 백조. 수연 안녕해줘, 안녕.
수아 안녕해줘. 땡땡 안녕. 물. 물.
물. 올라갈 거야?
우와, 사람이 장난이 아니야. 대박이야.
수아야, 새 어딨어? 저기 있다.
가자. 통화기래.
수아야, 새 안녕해줘.
기억나? 뭐야? 좀 무서워? 안녕 안녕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저거 뭐야? 물개. 여기도 있네. 수영하네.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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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하네. 어프 어프 어프하네.
편하게. 편하게. 더 편하게, 더 편하게.
수연아, 너 다른 거 볼 거야? 이거 볼 거야? 더 볼 거야?
수연이
수연이가 수영을 좋아하지. 수연아 수영할까? 수연아 수영할까?
너 어디 갈까? 너 어디 갈까?
저기 온다. 오, 저기.
얘 진짜 들어가고 싶나 봐.
똑똑.
수연이 들어가겠어.
수연아, 여기 들어.
내려와.
고모 손 잡아줘.
옳지.
잡아.
아빠가 왔다.
다시. 다시 하나, 둘. 오빠. 수아야. 응? 수아, 고모 손. 해봐, 슉 해봐.
아이고.
우와. 아, 이뻐.
캠핑 잘했다며. 너가 알아서
집중적으로 뿌려주시고.
수연아, 여기 많은데?
거의 사야겠는데.
엄마, 여기에도
수연이가 슬퍼해서 바다. 수아야, 저기 보러 가자.
수연아!
아니, 어차피
잡아, 이렇게. 이렇게 잡아.
수연이 이렇게 해봐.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애들이 홀린 거 봐.
아니, 줄 땐 안 좋아하더니만. 박수까지 치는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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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그냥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아. 오, 잡았다.
얘들아, 많이 했잖아.
가자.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재밌었어요. 해야지. 가자.
얘들아, 아니야. 가자. 옷이 다 흐른다.
어깨 점점 내려오는데?
어깨가 다 흐르.
이래서 사람들이 위에서 간다고.
안녕.
아, 행복하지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엽잖아.
먹으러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맛있어?
가자.
고모도 마셔? 마셔야지.
지금 쉬자, 얘들아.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할 수 있어?
수연아, 작은 엄마 어디 있어? 여기 있어? 맞아, 맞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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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수아야, 고모 어딨어?
고마워요.
수연이 발짝짝이.
야, 가장 가능성 있었던 사람이 하나를 더 하자.
수연이 발 어디 있어? 여기 있어.
가자. 오!
스스로 노려주셔야 잘 들어갑니다. 자, 빨리 도전.
오!
또 자고 일어나자.
이제 가는 게 나을걸? 몇 시야?
재밌어?
반드시 2m 이상 거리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실내 시설.
이제 좀 배부르니까 좀
자, 윙크 눈 깜빡.